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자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해볼 총은 바로 지금 어깨에 걸려있는 저 반짝반짝한 초록색깔 무슨 나무 트리같이 생긴 저 총, 바로 이름 뭐였지? 바로 로투스, 아니 로커스입니다. 자, 요 총은 현재 상점에 있는 로커스 무기 상자에서 1% 확률로 획득을 할 수 있고요. 저는 요거를 10개짜리 두 번을 뽑았는데 나왔어요. 와, 드디어. 웬일이야, 웬일이야 진짜. 참고로 요 총기는 현재 아크틱보다 강력하고요. 심지어는 가장 강력했던 기본 스나인 DLQ33보다도 데미지가 5 강력합니다. 참고로 능력치는 이렇게 킬을 했을 때 희생자의 위치가 드러나지 않고 10%의 플레이어 경험치가 증가로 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우. 참고로 저는 스나를 할 때 이 조준경에다가 개머리판, FMJ 그리고 확장탄창까지 껴서 진행을 하고요. 자, 바로 요 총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오, 딱 킬하우스 좋아. 아주 맘에 드는 맵이죠. 스나기 딱 좋은 맵이죠. 자, 와우. 일단 총 디자인이 장갑차를 뚫기 위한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데미지 진짜 셀 것 같이 생겼죠? 뿅. 오, 총소리, 총소리. 묵직해, 묵직해. 뭐야, 뭐 대포 쏘는 것 같아. 뭐야, 묵직해, 묵직해. 몇 명 잡았죠 지금 혼자? 자, 장전. 아, 뭔 놈이야. 오, 바로 옆이잖아. 아, 리스폰 바뀌었어. 아, 촤! 반샷 나네. 아, 이것도 반샷 있네. 자, 이번에 ADS 사격으로 쏴보겠습니다. 2kill. 다음, 다음, 다음. 아, 반샷. 오케이. 자, 일단 보급 한번 깔까요? 장전 되게 느린데? 자, 보급 까고. 아, 총알이 10발이구나. 아, 기본 총알이 10발이나 있네요, 이 총. 있다. 아, 이것도 똑같이 하반신 반샷이다. 아, 자, 일단 끝이 났군요. 1라운드. 아, 일단 총알이 기본 10발이나 있네. 그게 좀 크네. DLQ33에서 총알 늘린 느낌밖에 별로 안 드는데? 아, 전체 한방 나는 총기는 아직 만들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나는 데미지 5 올라갔길래 다리까지 다 반샷 다 원샷 날 줄 알았더니 아니네. 자, 한 판 더 가보도록 하죠. Domination. 뭐야, 진행 중이네? 아무도 없나? 줌 속도가 좀 느린 것 같거든요? 오케이, 좋아요. <laughs> 나 소리 너무 좋네. 아유, 일단 10발 좋다. 10발이 좀 크긴 크네, 다른 총에 비하면. 오케이. 왜 이렇게 많어, 왜 이렇게 많어.
아, 4명 잡았는데. 아, 이번에 DAQ33 심야의 상어 스킨 뿌리고 나서, 야, 근데 솔직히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이 총알 10발인 거, 총알이 10발인 거 그거가 저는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지금 쏴도 쏴도 계속 쏘는 느낌? 이게 반샷나? 어? 반샷 왜 이렇게 많이 나지? 어? 허리 쐈어요, 허리. 반샷 범위가 똑같아 DL이랑. 아, 좀 실망스러운데? 데미지 수치를 진짜 그냥 똥으로 만들었네 이 게임 이거. 이걸 또 지냐. 내가 그렇게 많이 잡았는데 진짜. 디콜, 어우 디콜. 이거는 배틀로얄 모드에서 나오면은 더 그만큼 데미지에 대한 효과가 있지 않을까요? 뭐 차를 부신다거나 아니면 뭐 오브젝트 같은 거 파괴시킨다거나 그럴 때. 근데 멀티플레이는 아무래도 이 반경이나 데미지 같은 거에 대한 그런 수치적인 거에 대해서 좀 제한을 좀 둔 것 같아요, 멀티플레이는. 그래서 이렇게 한 방이 나지도 않고. 자, 요번에는 이 로커스의 전술조준경을 빼고 기본 줌을 끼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기본 줌 디자인이 아주 그냥 장난 아니죠? 원래는 기본 줌이 어떻게 생겼지? 원래는 저는 8배열 같이 생겼는데 얘는 무슨, 와, 뭐야 이거 디자인? 여기 한번 인게임에서 보도록 하죠. 들어가 봅시다. 우와, 디자인 봐. 줌 디자인. 줌이 한 36배열 될 것 같은 줌인데? 만원경 아닙니까 이 정도면? 자, 기본 줌으로 장거리 사교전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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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요. 그리고 패스트맥을 꼈는데도 지금 장전 속도 되게 느린 것 같은데요? 오케이. 보급 까주고. 자, 스나 들고. 표! 표! 뽕! 오케이. 아! 아! <laughs> 아, 진짜 내 보급 진짜 씨. 안 죽었어? 죽어. 아! 이거 한번 쏘면은 저 왼쪽 위에 저 어딘가에서, 아, 여기 이쪽이죠? 저 왼쪽에 저 어딘가에서 팍 하면서 좀 울리는 소리 나거든요? 팍! 탁 하면서 소리 울리죠? 이야, 그거 하나가 좀 메리트 있다. 그거 좀 매력 있다, 진짜. 아, 특수무기 쓰는 것 같아, 진짜. 무슨 보급무기 쓰는 느낌이야. 총이. 디자인부터가 짱짱하게 생겨가지고. 나와, 나와, 나와. 훗! 훗! 오케이, 월 샷. 오, 월 샷 한 방 좋아요. 오케이, 끝났습니다. 줌 봐. 줌 짱짱하게 생긴 거 봐라, 아주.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어.
자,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새로운 뽑기 스나이퍼 총기인 로커스 우주 스킨을 한번 써봤고요. 암흑물질이 나온다는 썰도 있더라고요. 어쨌든 오늘 이렇게 데미지 5가 더 높은데 뭐 다른 총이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 총알 수도 많고, 일단 솔직히 6단 하나는 진짜 총기 중에선 이게 제일 좀 굉장히 세 보이죠. 딱 봐도 무슨 앞에 이거 총구가 뭐 시즈 모드야, 시즈 모드. 뭐 6단 좀 하고 싶다 그런 거 아니면은 솔직히 그냥 DLQ33 쓰셔도 크게 무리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총기 리뷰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구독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